무릎 직캠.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무릎 상처 보고 마음 아프다고 안 보면 제가 더 속상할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만큼 그냥 무대에서 다 쏟아내고 내려와야 제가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이게 이 곡은 더욱더 그런 것 같은데 피티티는 정말 중간에 고비가 <laughs> 정말 많이 와서 진짜 지금 포기할까? 진짜 지금 여기서 힘 그냥 풀고 할까? 진짜 조금만 힘 덜 줄까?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절대 그렇게 하면 제가 나중에 후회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활동 때부터 약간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PTT 이번 컴백했을 때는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집중해서 하려고 했어요. 근데 그만큼 진짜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카메라에서 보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은 그 에너지가 되게 전달되는 게 다르거든요. 제가 크게 해도 그거보다는 조금 적게 전달되기 때문에 이제 미디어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좀 더 과장을 해야 그 제가 원했던 에너지를 다는 아니더라도 가까이 보여줄 수 있더라고요. 그쵸. 건강이 우선이죠. 저 건강해요. 괜찮아요. <laughs> 재밌죠. 마음